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은 6월달 매일성경 큐티 고린도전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린도전서는 바울이 기록했던 성경 가운데 매우 애착이 가는 그러한 성경 가운데 하나입니다. 특히 이제 고린도는 지역적인 측면도 그렇고 바울이 전도 여행 속에서 개척했던 그런 또한 대표적인 교회이기도 하죠. 자, 우리가 이런 고린도전서를 묵상하기 전에 전체적인 오늘 개론을 먼저 보고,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타임을 나눠서 1장부터 8장, 9장부터 16장까지의 전체적인 내용들을, 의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린도전서는 저자가 바울이죠, 그죠? 사도 바울. 여기 대해서는 뭐 그 어느 누구도 부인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저자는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가 기록했을 때는 그 당시에 바울이 제3차 전도 여행을 떠났을 때였습니다. 제3차 전도 여행 가운데 있었고, 그리고 이때에 고린도전서를 기록한 장소가 어딘가 하면은 에베소였습니다. 에베소. 이 당시에 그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약 한 3년 정도 사역을 감당하고 마무리할 그때쯤이었습니다. 이때에 에베소 지역에서 그가 고린도에 서신을 보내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고린도 전서였습니다. 따라서 고린도 전서의 기록은 AD 약 한 53년에서 58년 중에 53년에서 58년 중에 기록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고린도전서, 특히 이제 고린도 여러분들 지역을 한번 봅시다. 고린도라는 지역, 특히 고린도 교회를 사도 바울이 세울 때에 언제 고린도 교회가 세워지는가 하면은 사도 바울이 2차 전도 여행을 떠날 때죠. 사도 바울이 2차 전도 여행을 떠날 때에 그 2차 전도 여행 중에서 사도 바울이 2차 전도 여행에서 전도 여행 중에 세운 교회입니다. 세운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자, 이런 고린도 지역은 지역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그 중요한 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당시에 이제 첫 번째 고린도는 그 당시에 이 헬라 지역에 있는 여러 도시 가운데서, 헬라 지역 도시 가운데서, 헬라 지역의 도시 가운데서, 도시 중에서 제1의 상업 도시입니다. 제1의 상업도시였습니다. 아주 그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죠. 자, 그런가 하면은 이 고린도 지역은 그 당시에 아가야 지역이 있는데, 아가야 지역의 수도가 바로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역적인 측면에서 상업이 매우 발달하였고, 그리고 이제 또 아가야 지역의 수도의 역할을 하는 이 고린도 교회 속에서는요, 이 지역 속에 우상 숭배가 매우 만연했던 그런 지역이기도 합니다. 이런 고린도 교회에 펼쳐지는 오늘 내용이 16장이 전개가 되는데, 16장을 보면은요, 교회 전반적인 그러한 내용들이 이 속에 담겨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교회 전반적인 문제점. 이 고린도 교회 부분들은 나중에 이제 개론에서 보겠습니다만은 교회 속에 담겨 있는 어떤 그 전반적 문제, 이 전반적 문제가 이 고린도 교회 속에 담겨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고린도 전서는 전체적인 내용적인 측면에서 어떤 내용들을 구성하고 있는지 이 전체적인 내용들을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개론은 뭐 그렇게 오늘은 길게 하지 않고요, 좀 빨리 진행을 하고 안에 내용도 뭐 그렇게 오랜 시간을 가지지 않고 전체를 쭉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고린도서는 여러분들 우리가 너무나도 중요하죠. 중요한 뿐만 아니라 고린도전서가 있는가 하면 고린도후서는 또한 성경이 사도 바울이 기록했던 것 가운데서 이제 마지막 자신의 이제 마지막을 기록하는 그런 성경이기도 하죠, 그죠? 그리고 이제 고린도전서에 특히 이제 기록에 보면은 고린도전서 13장과 15장이 우리에게 매우 그 많은 우리에게 그 하나의 그 인식을 남기는 그런 장이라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13장이 대표적으로 우리가 이제 사랑장이다 이렇게 말한다면은 15장은 우리가 고린도전서 부활장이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랑과 부활에 관해서 아주 이 부분들을 신학적으로 뿐만 아니라 신앙적으로 아주 이 내용들을 잘 조명해 준 그런 성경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고린도전서의 전체적인 내용들을 우리가 한번 분석을 개론을 통해서 한번 우리가 분석을 한번 해봅시다. 고린도전서는 전체적인 부분들로서 만약에 둘로 나눈다면은 어떻게 여러분 나눌 수가 있는가 하면은 교회 속에서의 그 문제, 그 다음에 교회 속에서 문제는 주로 이제 신앙과 관계대한 문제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교회 존속에 따른 문제, 이런 부분들이 전체적인 개론 속에서 고린도서는 다뤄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고린도전서는 우리가 전체적으로 쭉 보면은 이 부분들이 좀 이렇게 세분적으로 나눠줄 수가 있겠습니다. 고린도전서가 전체적으로 16장으로 여러분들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들을 우리가 나눈다면은 앞에 대한 부분과 도입 부분과 종결 부분들을 제외하고는 전체적인 부분들이 약 한 6마디로 전체 구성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도입 부분과 종결 부분들을 합치면은 전체적으로 8 부분들로 그 내용들이 구성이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고린도전서의 첫 번째 도입 부분을 보면은 1장에서 이제 이 내용들이 이제 등장합니다. 특히 이제 고린도전서 1장 1절부터 우리가 이제 9절에 보면은 1장 1절에서부터 1장 9절에 그 내용들을 보면은 사도 바울이 인사를 하죠. 사도 바울이 인사를 할 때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름을 받은 바울은 이러면서 사도성에 관한 강조를 하고 있고, 또한 이런 부분들이 안에서도 강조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들이 왜 이제 그렇게 등장하는가 하면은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이 개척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이 떠난 이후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된가 하면은 이 거짓된 교사들이 가르침 속에 사도 바울은 사도가 아니다. 왜냐하면은 그가 그 교회에서 주는 어떤 그 하나의 이 그 요도 받지 아니하고 사례도 받지 아니하고 그런 부분에서 그가 사역을 한다는 것은 그가 사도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에 사도 바울은 그 안에서 그 내용들을 쭉 풀어갑니다. 내가 사도된 자로서 나는 모든 부분들을 충분하게 다 누릴 수 있었고 그런 권위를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오직 복음에 증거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내려놓았노라. 이런 속에 그 내용들이 증거되죠. 그래서 도입 부분에 보면은 제일 먼저 사도 바울이 나는 사도다라는 것들을 통해서 교회의 인사를 하는 사도 바울의 특징이 기록되어지는 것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1장은 보면은 하나의 이제 도입부로서 그 내용들이 이제 증거되어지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교회 내에 이제 사도 바울이 이 기록된 서신들에 보면 제일 먼저 사도 바울이 인사를 마치고 난 뒤에 바로 등장하는 것이 뭔가 하면은 교회 속에 분파주의가 등장합니다. 특히 이제 교회 속에 이런 하나의 분파적 요소를 가지고 있는 인본적인 그러한 형태를 사도 바울이 지적을 하게 되는데, 이때에 크게 하나의 네 가지 사도 고린도전서 1장 12절에 나타나죠, 그죠? 특히 크게 네 가지의 분파적인 부분들로서 그 내용들이 형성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자신이 이제 개척하다 보니까 자신이 따르는 그러한 세력이 있었던 바울파. 그 다음에 자신의 뒤에 이어서 사역을 맡았던 아볼로파. 그런가 하면은 베드로, 게바파, 그리고 나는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나는 오직 그리스도파다라는 이러한 네 분류의 하나의 분파적 요소를 가지고 있는 것을 사도 바울이 지적해 나갑니다. 따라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매우 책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는 1장 10절에서부터죠. 1장 10절에서부터 <clears throat> 전체적인 부분들이 4장 21절까지 그 내용들이 구성이 됩니다. 여기서는 보면은 어떤 내용이 문제가 거론되어지고 있는가 하면 교회 내의 분쟁에 관한 것입니다. 교회 내의 분쟁. 요즘도 보면은 교회는 요즘뿐만 아니라 과거 초대 교회 시대 때도 교회 내 분쟁들은 갈등 속에 늘 놓여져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그 시대의 문제점도 있지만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하나의 불완전성, 그리고 인간의 죄 속성, 이런 부분들이 모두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교회들도 완전하지 못하죠. 불완전한 교회 속에 놓여 있죠. 그래서 교회 안에 보면은 알곡과 쭉정이가 놓여 있더라. 아우스티누스도 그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완전한 정리는 주님이 오셔서 심판하실 그날 때에 교회 속에 알곡과 쭉정이는 갈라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교회 속에서, 고린도 교회 속에서 만연하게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 내의 분파주의에 따른 분쟁입니다. 교회 내의 분파주의. 교회 내에 이런 분파주의를 통해서 하나의 분쟁들이 교회 내에서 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때에 분쟁이 일어날 때에 특히 네 파로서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네 파로서 이런 분쟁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교회 내 분파주의를 가지고, 야, 너희들은 나의 편에 속해야 되지 어찌 아볼로, 게바, 그리스도파라 말할 수 있는가? 내가 개척했으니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데 사도 바울은 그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모든 부분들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안에서 녹아들어서 하나가 되어야 되는 것이고, 어찌 사람이 저울질하여서 내가 오른쪽 왼쪽을 말할 수가 있는가? 그렇게 우리의 모습들을 담금질해서는 교회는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하면서 교회 분쟁에 대해서 아주 책망합니다. 그래서 교회 내의 분파주의에 관해서 이 분쟁을 책망하고, 그리고 책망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어떻게 이끌어갈 것인가 라는 부분에서 권면을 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5장에서부터 이제 6장까지의 이 내용들은 전체적으로 그 어떤 내용들을 담고 있는가 하면은 바로 교회 속에서 이제 일어나고 있는 하나의 큰 문제, 교회를 이런 분파적인 요소가 교회를 무너뜨릴 수 있는 하나의 요소였다면은, 또 하나는 성도들의 잘못된 교회 속에서의 이런 신앙의 무질서, 도덕적 무질서, 이런 무질서가 교회를 무너뜨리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이때의 대표적인 것이 바로 도덕에 관한 것입니다. 도덕적.
자, 우리가 이제 교리 공부 시간 때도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했었는데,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십계명을 줬습니다. 이 십계명을 무슨 법이라 그럽니까? 이 십계명을 도덕법이라 그러죠. 그죠? 도덕법. 도덕법. 이 도덕법은 십계명뿐만 아니라 에덴 동산에 아담이 있을 때도 도덕법이 주어졌죠. 인간이 죄를 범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십계명이라면, 그러면은 인간이 죄를 범하기 전에 주어졌던 인간의 도덕법은 무엇입니까? 창세기 2장 17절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를 먹게 되면은 반드시 죽을 것이다 라는 부분들. 그래서 이 도덕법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의하여서 절대적으로 지켜야 될 것, 그죠? 그 근본, 근원, 그것을 도덕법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당시에 이제 이 도덕법에는 우리가 십계명에도 보면 도덕법에 무엇이 있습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에 관한 계명이 담겨 있고, 두 번째는 사람에 대한 계명이 담겨 있을 때에 이 사람에 대한 계명 속에서 여러분들 제5계명이 부모에 관한 부분들을 담고 있다면은 제6계명과 제7계명은 무엇을 담고 있을까요, 여러분들요? 6계명은 살인에 대한 문제가 등장하죠. 그 다음에 제7계명은 무슨 문제가 등장합니까? 그렇지요. 간음에 대한 문제가 등장하는데, 이 문제가 제7계명에 있던 이 간음에 대한 문제, 그리고 제5계명에 대한 이 두 문제가 고린도교회에서 집중적으로 터지게 됩니다. 그런 부분들이 도덕적 무질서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도덕적 무질서 부분들은 제5계명과 그리고 제7계명에 대한 부분들이 집중적으로 이 속에서 터지게 되는 거죠. 따라서 여기서 도덕적 무질서라는 것은 어떤 내용들을 담고 있는가 하면, 첫 번째, 이 속에 제가 여기다 그냥 바로 쓸게요. 이 칠판에 좁아서. 첫 번째는 근친상간의 문제입니다. 근친상간. 근친상간에 의해서 도덕적으로 교회가 무너져 버리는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떤 송사, 법에 대해서 송사에 대한 문제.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 보시면은 우리가 7계명, 8계명, 9계명, 10계명, 사람에 대한 계명들이 결국 형제에 대한 계명들을 담고 있는 거죠. 이런 어떠한 그 도덕법에 대한 무너뜨림의 역할들을 교회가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성도들이 그 일들을 자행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문제는 근친상간 문제뿐만 아니라 송사에 대한 문제, 그 다음에 부도덕에 대한 문제. 이런 문제들이 5장과 6장에서 그 내용들이 다루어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7장에서 결혼에 관한 문제가 이 속에서 이제 다뤄집니다. 제7장에서는 결혼에 관한 문제.
결혼은 하는 것이 옳은가, 결혼은 안 하는 것이 옳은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결혼을 하는 것이 옳다, 결혼을 하지 않는 것이 옳다라고 이렇게 양쪽적인 측면에서 결혼을 하는 것이 옳다, 하지 않는 것이 옳다 이렇게 갈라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결혼이라는 제도를 왜 두었는가라는 것을 우리는 먼저 인지해야 된다. 특히 이제 결혼이라는 문제를 통해서 어떤 부분들이 또 연결되는가 하면은 어떤 간음에 대한 문제, 안에도 내용에 이하에도 이제 그 내용들이 이제 증거되어지고 있는데 간음에 대한 문제 이런 부분들을 하나님께서 방지하기 위해서 또한 각 가정에 이웃의, 여러분 10번째 계명에 보면은 이웃의 것을 탐하지 마라, 이웃의 아내를 탐하지 아니하는 그런 부분들이 결혼제도 속에서 하나님께서 성적인 그런 타락들을 막아나가는 측면에서의 결혼제도가 둔 것이 있고, 또 하나는 이 결혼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내가 홀로 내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하겠노라 라고 하는 것도 그것도 또한 잘못됐다 말할 수 없다. 그러니 어떤 관계 속에서 결혼이 잘 되었다, 결혼 안 하는 것이 맞다, 결혼하는 것이 맞다, 이것을 가지고 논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관점 속에서 그 내용들이 발견되어지고 논해져야 된다라는 부분에서 결혼에 관한 부분들이 논해지는 것을 제7장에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고린도 지역에서 나타났던, 앞에 제가 잠깐 썼죠, 그죠? 고린도 지역은 우리가 특히 이제 아가야 지역 속에 보면은 우상 숭배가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가 특히 아가야 지역의 수도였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헬라 도시 가운데서, 상업 도시 가운데서 제일 첫 번째 상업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우상이 굉장히 만연했던 것이죠. 우상 신전도 많고 말이죠. 그러다 보니 결국은 우상 숭배에 따른 그 문제들이 교회 속에서 일어났는데, 그저 단순한 우상 문제가 아니라 이 우상 제물을 먹는 문제, 이 문제를 가지고 시험에 드는 성도가 발생이 되게 되는 겁니다. 이런 문제를 사도 바울이 또한 집중적으로 다루게 됩니다. 우상 제물을 먹는 것이, 우상 제물에 대한 섭취, 이 문제에 대한 것은 어떻게 우리가 봐야 되는가? 특히 우상 숭배를 말하고 있는 우상의 제물, 여기서 이제 우상의 제물에 관해서 사도 바울이 이제 이야기를 하기를 어떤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은, 모든 음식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음식이다. 그러나 이 부분들이 두 가지 부분들로 우리가 나눌 수 있는데, 그 모든 음식들은 우리가 먹을 수 있다. 그렇지만은 믿음이 연약한 자가 보았을 때에 그것을 먹음으로 인해서 믿음이 연약한 자가 넘어진다면 먹지 마라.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것이 우상의 제물입니다 라고 이렇게 강조를 하면서 그것을 먹는 자는 결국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 되는 것을 강조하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알고 먹으면 그것은 아주 그거는 잘못된 것이다. 그래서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에 대해서 이러한 두 가지의 내용들을 설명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상 제물의 취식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그 문제를 8장에서부터 11장 1절까지 긴 내용이죠. 긴 내용 속에서 이 문제를 다뤄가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공적 예배에 관한 부분과 그리고 이제 그 성도들의 신앙의 이제 근본들을 다시 한 번 더 설명하는 공적 예배와 성도들의 신앙에 대한 내용들을 다루고 있는 것이 12장부터 11장 2절이네요. 11장 2절에서부터 부활장 끝날 때까지, 부활장 전까지 14장까지 내용들이 다뤄집니다. 자, 이 속에서 우리가 이제 잘 아는 제13장의 사랑장이 이 속에서 증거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속에 우리가 이제 우상의 제물뿐만 아니라 이런 공적적 예배, 이런 속에서 조금 이제 증거될 때에 그 문제가 다뤄지죠. 그 뭡니까? 우리가 이제 그 하나의 그 방언에 대한 문제, 이런 문제들, 그리고 여러 부분에 담겨 있는 은사적 문제, 이런 문제들이 이 속에 다뤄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본론에 안에 들어가서 전체적인 내용을 우리가 확인하면서 보도록 하고, 오늘 첫 시간에는 전체적인 개괄적인 측면만 제가 짚어 넘어가고 안에 내용들을 간략간략하게 보는 그냥 묵상 방식의 오늘은 설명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공적 예배 이후에 이제 14장 이후에 이제 15장이 그 내용이 증거되죠. 15장 너무나도 중요한 부활에 관한 부분들이 이 속에 설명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15장을 우리가 부활장이다. 부활장이다. 부활에 관해서 가장 상세하게 잘 설명이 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16장이 마지막 종결 부분입니다. 종결부. 이 종결 부분에 대해서는 전체적인 내용들을 무엇을 다루고 있는가 하면은 우리로 하여금 권면을 하는 데에 성도로서의 바른 자세를 가질 수 있도록 종결 부분에서는 마지막으로 권면을 하면서 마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고린도전서는 전체적으로 6가지 문제를 교회 속에서 전체적으로 요 내용들을 한번 보고 갑시다. 전체적으로 6가지의 문제를 다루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고린도전서는 전체적으로 고린도전서가 6가지의 교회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고린도전서가 다루고 있는 것 가운데서 고린도 교회는 고린도전서가 교회 속에서 다루고 있는 것, 고린도전서는 교회 속에 6가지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교회의 6가지 문제. 자, 교회의 6가지의 문제를 다루고 있을 때에 제일 첫 번째 문제가 여러분들 무엇이겠습니까? 자, 보면은 우리가 이 속에서 등장을 하죠. 교회 내 속에서 분파주의가 생겼죠. 그죠? 분파주의가 생겼죠. 그래서 고린도전서가 교회 내의 6가지 문제를 다룰 때 제일 먼저 다뤘던 것이 뭔가 하면은 분쟁에 관한 것입니다. 분쟁에 관한 것. 분쟁에 관한 것을 다루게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떤 문제를 다룹니까? 바로 도덕적 무질서입니다. 도덕적 무질서. 도덕적 무질서를 교회 내 6가지 문제점들이 생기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도덕적 무질서뿐만 아니라 결혼에 관한 이런 문제들, 이런 부분들을 둘로 제가 나눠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3번에 예, 오케이. 세 번째 결혼에 대한 문제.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어떤 문제입니까? 우상제물의 취식에 대한 문제죠. 우상제물의 취식에 관한 문제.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공적 예배에 관한 부분들입니다. 공적 예배. 그래서 이 공적 예배 속에는 남자와 여자 부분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여자가 머리에 두건을 쓰는 것은, 수건을 올려놓는 것은 옳은가 그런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그 내용은 무엇을 다루고 있는가? 그것은 바로 여자가 교회 속에서 머리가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창조의 질서의 원리 속에 이 내용들을 바라봐라 라는 것이 이 공적 예배 속에 설명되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가 부활에 관한 부분들을 다루고 있는데, 자, 이 부분들을 크게 둘로 우리가 나눠서 보겠습니다. 이 부분들을 우리가 크게 둘로 보면은 분쟁과 도덕적 무질서가 교회 존속에 따른 문제입니다. 교회 존속. 교회 존속. 교회 존속에 따른 문제라면은, 그 다음에 세 번째에서부터 여섯 번째까지는 신앙관에 따른 문제입니다. 신앙관. 신앙관에 따른 문제. 특히 분쟁은 교회가 서고 넘어짐에 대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 속의 분파주의로 인해서 교회가 넘어질 뿐만 아니라 도덕적 무질서는 하나님의 법을 떠나는 것이죠. 하나님의 법을. 그 하나님의 법을 떠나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교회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교회 존속에 아주 치명적인 뿐만 아니라, 그러면 이러한 문제들은 신앙관을 가지고 있는 이런 문제점 속에서는 그러면은 교회는 안전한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에서 일어나고 있는, 흔히 일어나고 있는 신앙의 문제점, 이런 신앙의 문제점 속에서 우리가 항상 분쟁과 도덕적 무질서에서부터 부활까지, 다시 말하면 교회 존속에 따른 문제에서부터 신앙관에 따른 문제에 대해서 종결점은 우리에게 어떤 신앙 속에 세워져야 되는가 하면은 인본주의 신앙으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인본주의로는. 인본주의가 아니라 바로 신본주의 신앙이 되어야 되는데, 이런 신본주의 신앙도 우리가 바로 세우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렇죠, 십자가 신앙. 이것이 고린도전서 강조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신앙이 되어야 된다. 이것이 고린도전서의 사도 바울이 전체적인 우리에게 주는 가르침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교회 내의 분파주의와 그리고 무질서에 대해서는 이 부분의 교회 존속과 문제에 대해서는 사도 바울이 책망합니다. 책망. 아주 책망하고 권면합니다. 책망. 자, 그 다음에 결혼에 대한 문제에서부터 부활에 대한 문제는 신앙관에 대한 문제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어떻게 하죠? 교훈합니다. 교훈합니다. 그래서 안에 내용들을 다루는 것을 보면은 내용이 조금 다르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분쟁과 도덕적 무질서 부분에서는 책망합니다. 아주 강력하게 책망합니다. 그리고 결혼 문제에서부터 부활에까지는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고린도 교회도 보면은 이제 예배가 아니었는데 그 당시에 초대 교회 속에서 나타나고 있던 특징 가운데서 여러분 하나가 뭔가 하면요, 그 종말론에 관한 부분들이 매우 민감하게 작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종말론에 대한 부분들. 종말론. 이 종말론. 이 고린도 교회도 동일한 내용들이었습니다. 고린도 교회도 이 결혼에 대한 문제, 이런 부분들에 대한 부분들도 종말적인 부분에 대해서 그 내용들이 실려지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부활에 대한 이 문제도 종말적인 부분에서 이 내용들을 사도 바울이 증거해 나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고린도서의 특징은 앞에서도 말씀드렸죠. 앞에 인사를 하는 이 도입 부분에 대해서 자신의 사도성을 강조를 하고 있죠. 이 안에 들어가서도 사도성에 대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사도였다, 예수의 사도였다라는 것은 그 교회가 바울을 사도로 인정하지 아니하는 그런 가르침들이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그것을 강조를 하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보면은 서신을 기록할 때 앞에 도입 부분에서 강조하는 것은 그 교회에 일어나고 있는 성격을 함께 강조하고 있는 한 부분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이제 요한계시록에도 보면은 일곱 교회를 향해서 나타나는 예수님의 모습이 그 교회의 모습을 대변하는 것처럼 사도 바울의 도입부의 그런 인사성도 보면은 사도성을 강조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이야기할 때는 그 고린도 교회가 자신이 비록 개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이후에 일어났던 그런 거짓된 교사들에 의해서 사도 바울의 사도성이 훼손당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기 때문에 자신의 사도성을 강조하면서 안의 내용들을 전개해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매일성경 큐티를 앞에 보면은 그 서론 부분에 대해서 매일성경 큐티가 설명을 잘 하고 있죠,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묵상을 하실 때에 매일성경 큐티에 대한 이 안의 내용도 쭉 한번 읽어보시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렸던 이 부분도 함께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룩한 몸을 위한 권면, 이래서 고린도전서 내용들을 이렇게 잘 간추려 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도 보면 핵심적인 메시지가 무엇인가? 십자가의 말씀이다. 십자가의 말씀이다. 그 다음에 사역에 대한 위상이고 세속 사회 속의 교회들에 대해서 그 내용들을 다루고 있다. 그래서 신본주의가 십자가 신앙의 신앙들로 바르게 세워져 나가야 된다는 것을 전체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함께 잠깐 보았습니다. 그리고 잠깐 우리가 쉼을 가지고 또 함께 안에 내용을 가지고 1장부터 8장 그리고 9장부터 16장까지 내용을 나누어서 함께 우리가 내용을 정리하고 우리 함께 묵상을 하면서 은혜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교시 수고하셨습니다.